자, 진단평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텔프 형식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문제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예, 여러, 정말 뭐 여기도 보면은 굉장히 좀 문장이 좀 길어요. 자, 긴 문장으로, 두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빈칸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빈칸에 들어갈 표현을 보기 A, B, C, D에서 고르는 것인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조동사를 묻는 문제입니다. 보기를 보니까 딱 조동사들이 보기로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제가 어떤 것이냐를 먼저 파악하시는 것이 효과적으로 문제를 푸는 첫 번째 핵심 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사실은 보기를 보는 능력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기가 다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조동사 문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조동사 문제는 그 조동사의 의미가 그 문장에 들어가서 가장 잘 맞는가 아닌가를 파악하는 것이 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문장의 내용을 우리가 이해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읽고 가자면요. The major airlines are in fierce competition. 예, 주요 항공사들이 굉장히 치열한 경쟁 구도에 있고요. 자, 빠르빠르게 지금 문장 하나하나 분석한 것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As a result, Wild West Airlines has expanded its schedule and added more destinations so that it 빈칸 blank increases market share. 자, 더 길지만 이제 빠르게 저 의미를 얘기해 드립니다. 어, 그 결과, 자, Wild West Airline이라고 하는 항공사는 자사의 그 시장 점유율을, 자사의 시장 점유율을 자, 늘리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 so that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확장한 거예요. 스케줄을 확장하고 또 destination, 목적지도 늘렸습니다 하면서 뒤에 어떤 내용이 이어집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나온 거는 시장 점유율을 늘리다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자, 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잘 맞아 떨어지면서 들어갈 수 있는 조동사가 뭐냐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좀 도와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so that이에요. 이 so that은 자, 뒤에 내용 하기 위해서 앞에 내용 한다라는 말로 이어주는 표현으로 알고 계시는 분 계신데 저는 좀 더 다르게 얘기합니다. 그냥 so that이 보이면 그래야로 해석하세요. 그래서 그래야면 우리 보통 무슨 말이나 그래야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표현들이 익숙하시면 단지 조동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문형 자체, 이런 표현이 나오면 대체로 어떤 것들이 나온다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시면, 한마디로 이런 표현이 나오면 뒤에 이런 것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파악한다는 건 여러분의 예상 능력, 소위 말하는 predicting skill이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기르는 게 지텔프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o that을 알아보는 순간 그래야 뭐뭐 할 수 있다. 사실은 이런 스케줄을 확장하고 destination을 늘리는 것들이 그래야지 이런 게 되잖아요. 시장 점유율 느는 거잖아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so that과 정말 잘 오는 그러한 조동사 중에 한 가지가 바로 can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래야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경우에 따라서 이제 시제 때문에 can 대신 이제 could가 오거나 이렇습니다. can, could와 so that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대충 빠르게 문장을 보면서 또는 이 표현을 보면서도 바로 조동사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이런 걸 몰랐다 하시면 이제 이런 것들을 저와 함께 앞으로 공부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이기 때문에 조금 다소 조금 시간을 제가 드렸고요. 자,